야, 개부러워. 야, 개부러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물 진짜 깨끗하다. 네, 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슨입니다. 오늘 드디어 아침가리골 왔습니다. 여기 아침가리골 날머리예요. 여기 진동계곡이라고 하는데 내비에는 여기 저기 멀리 보이는 진동산채 치시면은 이쪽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산할 거고요. 여기서 택시 타고서 들머리까지 이동할 겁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서 주차를 하고 진동 2교에서 주차를 하고 여기 방동 약수 넘어서 방동 고개까지 택시 타고 이동하는데 이 비용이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3km 내려가서 9km 정도 계곡 타고 내려오는 코스로 다녀올 예정입니다. 보통은 여기 약수터 있는데 옆에 주차장이 하나 있거든요. 안내산악회는 보통 여기다 세워주고요. 약수터를 거쳐가는 산길이 있고 또 아스팔트로 가는 길이 있는데 산길 별로 볼 거 없습니다. 방동 약수터가 탄산 약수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보실 분은 가보셔도 되는데 길이 좀 별로여서 별로 추천하진 않고요. 저는 여기 아스팔트 길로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시각 2시 26분이고 온도 30도, 습도 60도, 물놀이 하기 딱 좋은 날이고 오후 3시 이후에는 못 들어간다고 해요. 평일이라 좀 여유롭게 왔는데 지금 주차 거의 만차입니다. 주말에는 주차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좀 일찍 일찍 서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또 들머리 이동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오시네 맨날. 예. 항상 와서. 아, 이 집에는.
옛날에 여기 오기가 너무 멀었거든요, 서울에서.
그렇죠. 멀었지. 옛날에 4시간 걸렸어.
네, 근데 이젠 2시간이면 오니까.
그럼, 2시간이 뭐야? 1시간 반이면 여기까지 와.
네, 좀 밟으면 진짜 1시간 반이면 오겠더라고.
1시간 반이면.
여기 어디 주차장 있었는데 좀, 바로 위에 있어요.
여기 우측에 있어요. 예, 예. 여기서 이제 버스를 돌려가지고 저쪽으로 가는 거.
그래, 여기 있었네.
예.
제가 한 처음에 왔을 때 한 6, 7년 됐는데, 근데 맨 위에는 되게 공간이 협소해서 차 돌리기가 좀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대.
예. 아, 그렇지. 예, 지금은 거기 한 15대 정도는 돼. 예.
여기가 방동고개.
네, 방동고개.
예, 주차가 한 10대 정도 가능하고 여기서 방명록을 작성하셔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안 되고요.
여기서 3시간 걸리니까
네, 딱 좋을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안전에 조심하시고.
네. 아, 엄청 시원하네 벌써. 와, 여기가 해발이 800이나 되네. <gasps> 와, 예, 880이요.
880 정도.
와, 휴대폰에서는 840으로 잡히는데, 와, 엄청 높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산행 돼요.
네. 여기 내려가는 길에 유일한 조망입니다. 방태산이 이쪽 어디일 것 같은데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조망 보러 오는 건 아니지만 마지막 조망입니다. 가자! 친한 친구랑 같이 왔고, 설악산도 같이 갔었고 무등산도 같이 갔었고, 얼마 전에 소금강까지 같이 갔던 친구입니다. 인사해. <laughs> 부끄러워하는 것 봐. <laughs> 여기서 이제 아침가리골 계곡 나올 때까지는 한 2, 3km 정도 이런 임도 따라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면서 뭐 별다를 거 없고 풍경도 없고요. 그냥 계속 이렇게 내려가요. 오늘 차림새를 좀 보여드리면은 전 그냥 면티에 그냥 편한 반바지 입고 왔고, 신발은 제가 주력으로 쓰는 호카오네온의 스피드고트 4 로우 컷을 신고 왔습니다. 일단 신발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방수 안 되는 로우 컷 등산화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등산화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생각보다 계곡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얘가 그냥 운동화 신고 왔는데 좀 고생할 거예요. 그래서 미끄러워서 균형 감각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스틱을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방수 안 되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방수되는 신발은 일단 물이 차버리면 물이 안 빠지기 때문에 방수가 안 되는 신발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등산 가방 대신 이 뭐라고 하지? 드라이 백? 물놀이용 가방, 방수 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뭐 특별히 저희는 산에서 뭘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갖고 맥주 한 캔 갖고 오고 뭐 비상식량, 초코바 같은 거 한 2개 정도 갖고 왔습니다. 그 외에는 물안경이랑 그리고 수건 정도 갖고 왔고요. 그리고 물은 안 들고 왔는데 대신 정수 필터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목마를 때마다 정수 필터로 그냥 정수해서 물 먹을 생각이고, 얘는 뭐 아무것도 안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냥 얘는 휴대폰이랑 저 구명조끼 하나 갖고 왔고 지갑도 안 들고 왔어요. 현금에 35,000원 꺼내서 택시기사님 딱 주고 모두 다 차 안에 놓고 내렸습니다. 그냥 수건 그리고 물안경 이것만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계곡까지는 굉장히 편합니다. 한 2km 정도 굉장히 편하게 내려갈 거예요.
아, 날씨 운이 좋네요. 오늘 하늘도 예쁘고 볕도 적당해서 물이 안 차갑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 3km 정도 한 40분 정도 걸어 내려왔네요. 그러면 여기 인가가 하나 보입니다. 여기 보면 지도가 있는데 지금 방동 고개 내려서 여기까지 한 40분 걸어 내려온 거고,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거리가 8, 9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구간에 휴대폰이 안 터지니까 비행기 모드 해놓는 게 좋고요. 여기 나오시면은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근데 저쪽 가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 아침가리 약초 상회라고 있는데 물건을 좀 판매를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필요하신 분들은 음료나 맥주 같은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구입물품 자율 구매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저 통에 돈 넣고 제품 구매하는 거죠. 여기서 바로 내려가면 이제 계곡 트레킹 시작입니다. 가자! 왼쪽 오른쪽 아무 데로 가도 되는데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숲을 나가면은 바로 계곡이에요. 짜잔! 여기입니다. 계곡이 바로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제 계곡을 따라서 내려가면 되는데 물이 꽤 많네. 오, 와, 여기서부터 허리까지 오면은 와, 제가 세 번째인데 세 번 온 역사상 가장 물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리 담그세요. 안 담그면 못 지나갑니다. 그냥 지금 덥잖아요. 여름에 오시면은 그냥 바로 들어가세요. 야, 아, 아. 겁내 시원해. 원래 이 정도까지 안 오는데 여기. 야, 아직도 진짜 와, 물 엄청 차갑다. 어? <laughs> 빡세게 움직여야 돼. 와, 7월에는 아직도 좀, 와, 제가 보통 8월에 많이 왔는데 7월에는 아직도 많이 춥네요. 와, 야, 이거 어떡하지? 진짜 망했는데. <laughs> 떠내려와봐, 너 여기. <laughs> 야, 완전 부러워. 야, 진짜 그게 최고인데. 아, 씨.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차가워, 차가워. 와. 아, 물 진짜 깨끗하네요. 와. 오늘 서울이 33도, 34도 요 정도 됐지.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발이 시리네요. 너무 시려운데, 이거? 와. <laughs> 많이 미끄럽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초입에서도 저렇게 옆으로 우회할 수 있는 구간도 있으니까 우회하다 물에 들어가다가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일단 저희는 조금 초반은 빠르게 스킵을 해볼게요. 아, 좋다. 아, 좋네. 여기 건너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스틱 같은 게 있는 게 좋아요.
너 계속 그렇게 가면 힘들어. 떠내려가려고? 야, 개부러워. 야, 개부러워. 야, 거기 발 안 닿는다. 야, 뒤 돌아, 돌아. 그러다 뒤통수에 부딪히면 안 돼. 발을 앞쪽으로 해. 개부러운데? 아, 사람들이 이래서 그걸 갖고 오는구나. 아, 여기 수영하기 진짜 좋다. 아, 나 들어가고 싶은데 안경 때문에 못 들어가겠네. 물 진짜 깨끗하네요. 와, 와, 물 진짜 깨끗하다. 길 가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 옆으로 길이 있습니다. 여기도 길이 있죠. 저처럼 가생이로 돌 밟고 갈 수도 있고, 물 밟고 갈 수도 있고, 물이 많으면 떠내려갈 수도 있고, 길은 자기가 찾기 나름입니다. 근데 양옆에 길은 중간중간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몇 번인가? 17번인가? 9번인가를 꼭 건너야만 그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마지막에 날머리가 한 30-40m 정도 되는 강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젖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방 정도는 살릴 수도 있는데 신발이랑 바지는 못 살려요. 그냥 처음부터 포기하고 저처럼 이렇게 담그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수심이 좀 낮은 곳은 우회도 하고 원하시는 대로 가면 됩니다. 뭐 딱히 정해진 건 아니에요. 작년에 아침가리골을 왔었습니다. 왔었는데 여기가 4.5km, 한 계곡 1.5km 지점인데 여기서 <laughs> 휴대폰을 침수시켰어요. 그래서 <laughs> 찍은 거 다 날리고 휴대폰 리퍼반드 66만원 들고, 그래갖고 당분간 유튜브가 짜증이 나갖고 한동안 등산을 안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를 보니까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수영장 수영만큼 좀 스무스하게 안 되네요. 여기 생각보다 깊어갖고 방금처럼 허우적거리다가 휴대폰 떨궜어.
아, 뱀씨. 어우, 씨. 지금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존나 무서워. 와, 방금 길 가다가 뱀 만났는데, 와, 진짜 한 요 정도? 한 1m도 안 떨어진 곳에서 뱀 만났어요. 와, 진짜 꽤 길었어요. 한 1m 넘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시겁했네요. 너무 무섭다. 원래 여기서 맥주 한잔 하고 가려고 했는데 둘 다 쫄아갖고 일단 빠른, 빠른 이동 중입니다. 아유. 위험한 데는 물놀이 금지라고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좀 물살도 세고 여기가 엄청 깊습니다. 시꺼먼 게 얼마나 깊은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여기가 유일하게 입수 금지 구역인데 계곡 시작하고 한 3km 정도 있던 지점입니다. 먹어. 계속 지금 저희도 체력이 좀 떨어져서 체력 보충하려고 사이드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뒤에 오는 친구가 좀 지쳤어요. 물에 안 들어가려고 해요. 빨리 <laughs> 촬영 끝내고 가서 쉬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다이빙 찍고 싶어서 이리저리 스팟을 알아보는 중인데 되게 귀찮은 티를 역력하게 냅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한 9km 지점을 좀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놀 만큼 놀아갖고 좀 지쳐서 물에 들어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미끄럼틀이나 다이빙 같은 건 좀 더 하고 싶은데 가 지쳐 보여요. <laughs> 괜찮아? 너 물에 안 들어간 지 1시간 넘은 것 같아. 여유가 없다니 무슨 소리야. 별로 안 들어가고 싶지. 발이 아파? 진짜? 아유, 괜찮아. 어떡하지? 화이팅! 3km만 더 힘내. 운동화 신고 왔는데 운동화가 아무래도 밑창이 얇다 보니까 이런 돌길, 특히나 물속이 다 돌이거든요. 발바닥에 좀 데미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또 가다가 또 놀만한 물놀이 포인트가 보이면 조금 더 촬영하고 1시간 남짓하면 아마 트레킹이 끝날 것 같아요. 지금은 9km 한 2시간 40분 정도 됐네요. 줄이 왜 있나 고민했더니 줄잡고 건너야 된다는 뜻이네. 절로. 여기 깊어질 때 대비해서 이렇게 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 미끄럼틀 타면은 골로 가겠지? 겁이 많은 사람이라 이런 데는 패스합니다. 우회하는 길도 중간중간 보면 이렇게 은근 산길이 많아서 엔간하면 등산하기 좋습니다. 미끄럽기도 하고. 지금 한 10.2km 지점을 좀 지나고 있는데 후반부에는 비교적 이렇게 좀 물살이 센 데가 좀 많습니다. 물놀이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희도 한 9km 지점부터 지금까지 계곡 건너는 스팟을 제외하고는 거의 물에 안 담그고 그냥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 아침가리골 즐기는 방법 중에 제가 초반에 설명해드린 방동약수터 주차장에서 시작하거나 아니면 방동고개에서 시작하는 방법 외에도 날머리에서 그냥 역으로 이렇게 거슬러 올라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역으로 이렇게 거슬러 올라오다가 물놀이도 하고 걸을 만큼 걸었다라고 생각을 할 때 다시 날머리 쪽으로 왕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 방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소개해드린 거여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는데 아마 다음에 오면은 저도 날머리 쪽에 차를 대놓고서 산길로 거슬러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물길을 따라서 내려가는 방법을 저는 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계곡이 한 9km 정도 되는데 조금 긴 감이 있어요. 좀 물놀이를 하다 보면은 후반에 조금 지치는데, 그래서 저처럼 그냥 거의 지금 한 2km 넘게 물에 안 들어가고 산길로만 가는데, 이런 거 고려하면은 날머리에서 한 2, 3km 이렇게 좋은 스팟까지 산길로 올라온 다음에 물길 따라서 내려가는 것, 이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택시비도 세이브할 수 있고 그리고 체력적 부담도 줄일 수 있고 좋은 선택인 것 같으니까 자신의 취향에 맞게 코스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1km 3시간 10분 정도 왔는데 물살이 잔잔해진 게 거의 다 온 느낌입니다. 요 보 같은 게 보이면은 거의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왔네요. 여기 건너야 되는데? 여기서 건너자. 여기서 건너자. 여기로도 길이 있긴 한데 요렇게 건너가면 될 것 같아. 11.2km 거의 다 왔는데 원래는 요쯤에도 사람이 꽤 있습니다, 보통은. 근데 지금 저희가 너무 늦게 와갖고 5시가 넘어갔고 다 철수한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물에 들어가야 합니다. 요 다음에도 강을 건너야 돼요. 너무 미끄러워. 우리 차 댄 데가 저기. 어? 너 그럼 차 시트 젖는 거 아니야? 네 차니까 뭐 네가 알아서 해. <laughs> 내 수건 하나는 빌려줄게. 생각보다 깊어요. 작년에는 이 정도까지 안 깊었는데 물길을 새로 내는 듯한 느낌입니다. 저기가 바로 이제 우리 주차해 놓은 곳이고요. 여기 보통 주말에는 이렇게 텐트 피고 피서 나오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차가 좀 힘들어요. 풍경이 좋네요. 이쪽에서 내려온 거고, 그러니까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실 분들은 이쪽으로 거슬러 올라가시면 되는 거죠. 저희가 주차장이고, 이렇게 뭐라고 하지? 쉬시는 분들, 피서 나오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다 왔습니다. 한 11.4km, 3시간 18분 정도 걸렸는데 물놀이는 그렇게 많이 한 편은 아닌 것 같고, 촬영하느라 좀 시간이 좀 쓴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좀 빠른 편이니까 한 4시간? 그리고 방동약수터 주차장부터 시작하면은 5시간 정도는 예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조금만 더 걸러 올라가시면 오른쪽에 샤워장 대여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탈의실이랑 샤워장 1,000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샤워랑 탈의할 수 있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 쉼터가 있으니까 여기서 매점에서 뭐 사시면 되고요. 저희는 필요한 거 사갖고 방태산 자연휴양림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찍히나? 생각해보면 클로징을 안 찍었어.
지금 찍으려고?
찍어야지. <laughs> 지금 <laughs> 방태산 자연휴양림에서 고기 먹고 김치찌개 먹고 밥 먹고 술 먹고 한참 먹었습니다. 한참 먹고 이제 자고 내일은 곰배령 예약해놔갖고 거기 갈 예정입니다. 곰배령 영상이 아마 먼저 올라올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좋은 산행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흔들 수가 없네. 빠이빠이.